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의 초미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요, 경기 광주 신현리에 위치한 2개동 16세대로 조성된 따끈따끈한 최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타입은 1층 테라스, 2, 3층의 기준층, 4층 복층 3가지 타입으로 조성된 현장입니다. 앞쪽에는 3, 4개 동이 추가로 건축될 예정이고요. 들어오시는 입구는 도로와 바로 인접해 있어 접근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신현리는 분당군과 매우 인접해 광주 분당 더블 생활권이 가능하고요. 교통으로는 시내버스 정류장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출퇴근도 매우 편리한 현장입니다. 시내버스를 타고 내려가시면 광역버스 정류장과 광범위한 인프라가 형성된 편의시설까지 편리하게 이동 가능하고요. 분당 서현역 자차 15분 거리, 서울권은 자차 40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기본으로 세대별 한 대씩 주차 가능하고요. 입구 쪽에 이면도로에도 주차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내진 설계 건축물로 신축 가능한 현장이고요. 입구는 깔끔하게 블랙 계열의 자동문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들어가시자마자 입구 옆쪽으로는 보안을 위한 CCTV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그럼 지금부터 내부 설명 자세하게 도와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티센크루프 8인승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고요. 현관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센서 등과 바닥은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생활에 편리한 일괄 소등 스위치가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으며, 오른편에는 신발장과 안에는 수납장까지 시공되어 있어서 신발 외에도 잔짐 정리정돈에도 매우 편리할 것 같습니다. 중문은 철제 프레임 3연동 중문이고요. 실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내부입니다. 주방 거실은 LDK 구조로 한 공간으로 되어 있어 매우 개방감 있는 구조고요.
우선 거실부터 살펴보실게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열 전도율에 아주 효과적이고요. 천장 거실 천장에는 인테리어 조명이 매립되어 있어 하루종일 화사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실이 매우 넓게 잘 나와서 다양한 가구를 배치할 수 있는 구조이고요. 거실 앞쪽에는 큰 창이 있어 시원하게 뚫린 전방을 보시며 자연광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어서요. 여름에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고요. LG 하우스 샤시로 시공되어 있어 단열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대면형 주방 구조로 요리하실 때도 거실에 있는 가족들과 원활하게 소통이 가능한 구조이고요. 매우 편리한 11자 구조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매우 좋아하실 만한 주방이고요. 아일랜드 주방에는 수납 공간까지 여러 개 시공되어 있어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양문형 냉장고 2대까지 배치 가능한 냉장고 팬트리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밥솥 및 전자레인지 등 전자제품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 아일랜드 주방에는 넓은 사각 싱크볼과 3구 전기레인지와 천장형 후드가 시공되어 빠른 조리가 가능하고요. 안쪽 밑으로도 수납 공간이 짜여져 있어 주방 식기를 여유롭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넓고 편안하게 식사를 하시기 위한 4, 5인 식탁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로 된 수납 강화형 주방이어서 주부님들 보시면 마음에 쏙 들어하실 것 같아요.
주방 옆으로 마련되어 있는 다용도실에는 에너지 효율이 우수한 보일러와 세탁기 배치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보조 주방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널찍한 크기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천정고도 높고 크기도 넓어서 침대, 붙박이장, 수납장 등 다양한 가구 배치가 가능한 안방이고요. 채광창으로 햇빛도 아주 잘 들어와 항상 밝은 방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실에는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화장대 구입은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옆에 있는 안방 욕실로 가보실게요. 욕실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고급 비데가 시공되어 있어서 위생과 청결에 매우 우수하고요. 간단한 샤워도 가능한 크기입니다. 다음은 중간방입니다. 아이는 물론이고 성인분들도 생활하기에 매우 넓고 좋은 방입니다. 앞에는 채광창까지 있네요. 다음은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에 비해 넓은 게 매우 장점이네요. 성인 및 아이들의 방이나 드레스룸으로 꾸미기에도 적절합니다. 마지막으로 거실에 위치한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시스템 비데와 옆쪽에는 파티션으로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어서요. 쾌적한 환경에서 샤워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경기 광주 신현리의 쾌적한 단지와 앞쪽으로는 풍부한 자연녹지가 펼쳐진 현장 잘 보셨나요? 전용 21평, 실평수 33평으로 매우 넓고요. 분양가는 2억 초반으로 적은 실입주금으로도 입주 가능한 가성비 좋은 현장입니다. 설명드린 내용 간편하게 요약 정리해드리면서 저는 다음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집의 초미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